미국의 푸드테크 스타트업 세이버에서 만든 이 에어버터는 주 재료가 공기라는 점입니다. 어떻게 가능한 것일까요? 버터의 성분을 들여다보면 80%는 지방, 15%는 물입니다. 또 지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탄소와 수소 원자로 구성되어 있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우리가 이미 지방의 화학식을 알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론상 탄소와 수소만 있다면 지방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어디까지나 이론상일 뿐 실제로 그걸 만들 생각을 하는 사람이 어디 있을? 여기 있었습니다. 세이버는 오랜 연구 끝에 물을 전기분해해 얻은 수소와 공기 중에서 포집한 이산화탄소를 특정 조건에서 반응 결합시켜 지방산 사슬을 합성해냈죠. 이렇게 만들어진 버터는 인공적으로 만들어졌지만 그 화학적 구조는 우리가 먹는 버터와 완전히 똑같은 진짜 버터라는 겁니다. 이 성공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 버터의 생산 과정에서 무염 버터를 기준 1kcal당 2.4g의 이산화탄소가 배출되는 반면 에어버터는 1kcal당 0.8g만을 배출합니다. 게다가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땅속으로 돌려보내는 또 다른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소비자들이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는 부분은 화학적 합성으로 만들어진 음식에 대한 거부감과 안전성에 대한 우려입니다. 세이버는 합성해서 만들어진 이 버터, 지방이 안전하고 건강에 유익하다는 점을 하나하나 입증해야 할 것입니다. 단순히 버터라는 제품의 카테고리를 넘어서 기존의 가치관, 패러다임을 바꾸는 싸움이 될 것입니다.